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8월 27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36장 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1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의 견고한 성들을 파괴하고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하 랍사게는 유다말로 백성들에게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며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평안과 일상을 허락해줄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고 돌아올 것을 외칩니다. 그러나 유다의 백성들은 히스기야의 명령대로 침묵합니다. 이는 최고의 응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통과 환난 그리고 핍박이 있을 때에 항전과 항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으며 침묵으로 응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